안녕하세요, 스컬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여러분 이게 그냥 미니카로 보시나요? 아닙니다. 자, 바로 자, 바로 이 터, 이 터닝 메카드라는 겁니다. 예, 예. 자, 오늘 제가 루이 리뷰를 할 것은 터닝 메카드 베노사 블랙미러입니다. 자, 제가 <laughs> 학원 갈 시간이 좀 돼가지고 영상을 그렇게 많이 못 찍고요. 자, 이 베노사가 누가 쓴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일단 그러면 일단 변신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그냥 예시를 해가지고 베노사를 사왔는데요. 자, 일단 이렇게 카드를 대서 하시면 이렇게 변신이 됩니다. 음, 변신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접으실 때는, 베노사를 접으실 때는 일단 머리를 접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짧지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그럼 다음에 뵙죠. 뿅!